그라 여러분 세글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뒷배경 보면은 뭐 느껴지십니까? 여기 바로 어디냐면은 이전 영상에서 <laughs> 보시면은 제 차를 보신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아 제가 막 뭐 정말 번지르르하게 차를 공개했었는데 어, 찌그러져 있고 차가 거의 뭐 쓰레기통 수준이었죠. 네, 지금도 그 상황이긴 해요. <laughs> 왜냐면 차를 이번에 이제 막 안전벨트도 고장 나고 거기다가 배터리가 아무 이유 없이 연식이 좀 오래됐다 보니까 방전되고 오히려 그 고치러 오신 분이 이게 왜 방전인지 모르겠다고 할 정도로 차가 좀 이상이 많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좀 결심했다. 아, 좀, 좀 천천히 바꾸려고 했었는데 안 되겠어서 이제 먼저 차를 좀 먼저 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이 자리로 왔습니다. 문제는 차를 뭘 알아야 여러분 이게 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차를 좋아하지만은 다 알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전에 타던 그 재규어 차량을 팔았던 상사가 있었습니다. 그 대표님께 연락을 드려 좀 미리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러면 오시라고 도와드리겠다고 했는데 대표님은 안 오셨어요. 대신에 오늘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비서실장님을 모셨습니다. 잠시 일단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오늘 처음, 네, 안녕하세요. 네, 편하게 그 소개 한번 어떤 이제 그 몸을 담고 계시는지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일단은 제가 저희 썸카라는 회사에서 딜러로 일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지금 거의 진 대표님을 보좌하면서 칭은 비서실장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편하게 실장님이라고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아니 근데 하나 여쭤볼 게 있는데 이게 초면에 정말 죄송하지만 저도 차 팔면 호갱 당하나요?
일단 저희가 봐서 예.
네. 아, <laughs> 아, 아, 차 끝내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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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모띠? 아 그러면은 지금 바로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아, 예.
아, 아 그러면 그런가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걸로 바로 예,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뭐 막 그 뭐야 부가티 이런 것도 가능한가요?
사실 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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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비서실장님이시니까 한번 잘 부탁드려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네.
차 좀 봐보시니까 어때요?
어, 아, 지금 막, 막, 막 미치겠어요. 아, 제가 원래 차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구매를 한다는 생각보다 먼저 보고 어떤지. 사실 새 차를 사는 거는 저한테는 너무 과분한 것 같고, 먼저 중고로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갖고, 좋, 좋겠다고? 네, 좋을 것 같다고? 네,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일단 매물 다 보, 일단 매물 선별하고, 선정하고, 그 다음 내려가서 차 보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차를 이제 보러 도착했습니다. 지금 위에서 사무실에서 몇 대의 차를 선별해서 골라서 왔고요. 워낙 많아갖고 아, 뭘 고르지 다 사고 싶었어. 그래서 다 flex 해버렸지 뭐야. 아, 예, 자, 농담이고요. 네, 이거를 뭐 함부로 갖고 있으면 안 되죠. 제가 네, 아, 죄송합니다.
야, 예.
제가 막 그럼 저희가 우리 볼 차량을 지금 이제 보여주실 건데 이건 하나 좀 외람된 질문인데요. 이제 이십 대시잖아요.
삼십 대.
어, 진짜요?
<laughs> 삼십 대.
와, 이십 대신 줄 알았어.
네, 예, 아닙니다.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러면은 이십 대 친구들이 이때 이제 많이 보거든요.
아, 네네네.
그 친구들이 사회생활에 필요한 차가 있다면 어떤 걸 추천해주고 싶으세요? 네.
일단 뭐 사회 초년생이신 분들은 실질적으로 거의 대부분 연비 좋은 차량을 많이 찾으시죠.
네.
예.
그럼 그런 차가 뭐가 있을까요?
일단 뭐 대표적으로는 뭐 경유 이제 경차도 있기는 한데 경차라고 하기에는 이제 좀 좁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대체적으로 뭐 코나나 티볼리 이렇게 해서 많이 선별하시고 저희가 또 추천도 드리고.
네네. 그쵸, 그쵸. 맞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걸 코나를 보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요즘에 또 나왔던 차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오래되지 않은 차라서 한번 보고 싶었는데 마침 또 매물이 있어서 볼 거고, 그러면은 이거 하나 또 여쭤볼게요. 사회 초년생들한테 그런 차가 있으면은 저는 뭐가 어울릴까요?
어 일단
아, 예, 그만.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를 좀 이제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보이네요. 이 코나 이게 근데 준중형 에스유브이인가요? 소형 에스유브이?
소형입니다.
소형 에스유브이?
예, 소형입니다.
아, 어, 보지 말자. 아니, 아니, 왜. 자, 한번 타볼게요. 아, 제가 한번 타봐야겠다.
한번 타보시겠어요?
네. 차를. 어, 근데 안에 타보니까 괜찮은데? 의외로 괜찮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이 차는 제가 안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일단 사회 초년생, 초년생도 좋지만은 일단 우선 제가 탈 수가 없던 차네요.
네, 일단은 뭐 키도 워낙 또 크시니까.
네. 그니까요.
네.
키가 너무 커버리니까.
아무래도 좀
아니, 본 걸로 만족합니다. 어, 이제 다음 차들이 중요하니까요.
알겠습니다.
네. 자, 다음 차는 여러분, 일단 우리가 지금 뭐 베락, 솔직히 뭐 팰리세이드 이런 거 보고 싶었는데 팰리세이드는 매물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중고를 보러 온 이유가 조금이라도 값싼 가격에 좋은 차를 좀 보려고 해서 왔는데 많은 분들이 팰리세이드 추천을 많이 하셨거든요, 사실. 그런데 아쉬워요, 그거 못 봐서. 그래서 일단은 다른 차량을 한번 이제 이 차량들은 여러분들도 한번 보고 싶어 하실까봐 제가 한번 선정을 했는데 독일의 삼 사입니다. 벤츠, 아우디, 예, BMW. 예, 이렇게, 아, 안 맞았어요. 아, 다시 한번 할까요?
아, 네, 벤츠,
벤츠, 아우디, BMW.
네,
<laughs> 이 삼 사 이 세 개를 일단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유브이도 보고 거기다가 좋은 차도 한번 보는 걸로 해볼게요. 바로 이 차 아닌가요?
맞습니다.
네.
사이공 디 쿠페고요.
얘가 사이공, 그게 사 시리즈라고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BMW 차량이고 보통 이제 젊은 남성분들께서 많이.
젊은 남성?
네.
젊은 남자들이 이런 거 다 돈이 얼-, 이거 얼마인데? 이게, 이거 가격 오픈 되나 이것도?
이거는 지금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이제 삼천만 원대.
삼천이요? 이걸 산다고 하면 최대한 막 깎아주시나요?
아, 그럼요.
진짜요? 이 얘기는 여기, 여기 다 찍혔어요.
아, 그럼요. 뭐 계약서만 쓰신다고 하면.
아, <laughs> 뭐 계약서가 뭐 노예 계약서인가요?
아, 아.
그럼 얘를 한번 보겠다. 어, 얘는 진짜 간이 나겠다. 푸안이 이쪽 타 보세요. 알았죠? 어, 와, 와, 야. 야, 이게 티볼리를 잠깐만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아니, 티볼리랑 그거보다 이거 보니까 달라 보이네. <laughs> 잠시만요. 일단 문부터가 달라. 이거 뒤로 어떻게 당기나요? 아, 이거, 아, 이걸로?
예.
네네네. 아, 제가 BMW 안 타봐서.
티내지 마시고. 아.
아, 야. <laughs> 티내면 안 돼. 촌놈 티내면 안 돼. 악셀 한번 밟아도 되나요?
예, 밟아보셔도.
어. 어, 묵직해. 아, 근데 이거 타고 가면은 저기 어디 그 헨네시스 일진 꼬실 수 있나? 아, 아. Nope. 이 차 키를 드려야겠죠?
예.
네. <laughs> 네. 네. 그 다음 차는 이제 어떤 차죠? 아.
일단은 그 다음 차량은 뭐 벤츠 차량도 있고, 아니면 요즘에 그 아까 에스유브이도 말씀을 하셨으니까 요번에 이제 좀 다시 떠오르고 있는 이제 볼보 차량.
네. 네네네. 볼보 좋다. 아니, 볼보가 너무 이뻤던 게 그 이효리 효리네 민박에서 그걸 보면 너무 이쁜 거야.
네, 볼보 에스유브이 차량을.
근데 차값이 좀 세긴 했는데 이 차는 뭐 중고니까 좀 싸긴 싸겠죠?
그래도 이 차량은 거의 뭐 신차 가격이기 때문에 네, 거의 신차 가격 십칠 년식이고요.
신차예요? 연식이 어떻게 되는 차인가요? 십칠 년식이요?
네, 십칠 년식이고 주행은 사만 삼천,
이천십칠 년 신차가가 얼마라고요, 이게?
칠천만 원대 현재 판매되고 있는 금액이요.
칠천만 원? 현재 신차가요? 그럼 얘는 얘가 칠천만 원이라고요?
아니요, 지금 이 차량.
오늘 마음에 드는 차 있으면은 내가 메이플템 다 팔아서 이거 갖고 간다. 그래야지 되는 것 같다. <laughs> 와, 칠천만 원 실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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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천만 원 주면 안 되지. 어, 이거 먼지 묻는데?
요 정도면 벌써 이제 한 만 원 정도.
아, 까인 건가요?
네.
아, 예, 죄송합니다. 아유, 이거 좀 제가 아, 후후 하면서. 자, 한번 그러면 내부를 먼저 보고 싶죠. 어우, 차가 크다. 얘도 지금 대형 에스유브이인가요?
이 차량은 대형보단 조금 작은, 네, 중대형.
아, 중, 중대형? 요즘에 또 인싸차라고 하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차 문은 어떻게 여나요?
네.
<laughs> 네, 자.
여기 이렇게. 네, 갖다 대시면, 어, 아니요, 손을 터치하면 돼요.
어? 갖다 대야 돼요, 이렇게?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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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와. 제,
이렇게 하면 잠기고요.
어? 잠긴, 잠긴 게 아니었나? 잠깐만. 열리는데, 그냥?
잠시만요.
네.
네.
<laughs>
아, 이게 좀 사람을 가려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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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그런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네, 이렇게 하면 잠긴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네.
아, 터치식이구나.
네, 터, 좀 터치식이에요.
아, 그냥 이제, 오!
네. 네.
손 뗐다가 다시.
네.
개꿀이다. 와, 쩐다. 이거부터 고급지네. 티내면 안 돼. 촌놈 티내면 안 돼. 와, 이거, 이거 한번 타봅시다, 바로. 옆에 타봐요. 너, 야, 높다. 진짜 높아요. 내부 봐. 시동 걸어볼게요. 시동은 어떻게 걸죠? <laughs> 시동. 이건가? 이, 아, 이게 엔진.
네.
아, 아닌데? 이게 차무끼리 이러니까 이게, 이게 지금, 이게, 네.
아, 아 잠시만요.
아니.
네. 네.
어!
네.
감사합니다.
예.
와. 이게, 잠깐만, 이렇게 하면 꺼지는 거고요. 요게 스타트 있죠? 이거 이렇게 돌리는 거야.
소리 봐, 소리. 와, 응? 야, 이 차 타시는 분이 에스 팔까지 돼 있는 거 보니까 적어도 이 년 된 거 맞네.
연결되면 어떡해요?
어우, 연결하는 거 아니야. 티내면 안 돼. 촌놈 티내면 안 돼. 확실히 안 좋아 보이죠? 차 지린다. 뒤에가 엄청 넓어. 저 뒤에가 엄청 넓어요. 트렁크가 넓어서 사람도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 아, 그러니까 사람 들어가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렇게 빼돌리고. 아니, 아니, 빼돌리기 아니. 그 씨발, 이거 실화야? 잘 봤습니다. 와, 이 차, 이 차 마음에 든다. 돈, 돈 벌어와야겠는데요.
네.
아, 일단 네, 감사합니다. 일단 볼보였고요. 자, 이번에는 솔직히 보고 싶었어. 바로 뭐 어떤 차입니까? 설명해 주시죠. 네.
이번에는 뭐 그냥 대표적인 차죠. 간단하게 이제 아이언맨 차라고도.
네. 아, 다 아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차는 제가 봐도 그냥 딱 보면 아, 대박이다 이 생각이 드는 차. 바로 보시죠, 여러분. 바로 아우디 알 팔입니다.
아우디
예. 어, 그러면 이건 제가 한번 지금 타봐야 되는 거죠? 야,
알팔은 요 앞에가 아니라 사실 거의 뒤에가 이렇게 엔진이
그쵸. 이게 간지지. 왜냐면 얘는 트렁크가 여기 없잖아요.
시그니처.
앞에 있잖아요. 와, 엔진 떼가고 싶다 이거 진짜. 아니. 오, 오, 움직여, 움직여. 와, 와, 정말 조심히 가고 계세요. 진짜로. 와, 야, 차를 빼주셨습니다, 여러분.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 와, 내부 봐. 시동을 껐다 한번 켜볼게요. 그니까요. 이건 같아, 스타트. 아, 스포츠구나. <laughs> 잠깐만. 응? 아니, 그래도, 아, 키, 키. 이거네. 이게 또 슈퍼카의 또 그런 자존심이란 게 이게 꽂는 거래요. 꽂는 것도 잘하거든요. 자, 꽂아볼게요. 딱 해서. 아, 이거거든. 야, 미치는 거 봐라. 스틱이 이거 어, 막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뭔가 막 어, 훅 갈 것 같아서 빨리 내릴게. 일단 이거, 이거 괜히 이거 비싼 차 이거 훅 갈 수도 있으니까. 와, 이쁘다. 와, 차가 진짜 이뻐요. 아이언맨이 된 기분은 개뿔. 이거 살 수도 없는 건데 그냥 마, 느낌만 봤다. 아, 오늘 우리 이 썸카에서 좀 본 차량 중에 솔직히 이 벤츠, 독일 삼 사 중에서 벤츠가 빠지면 또 되겠습니까? 이 삼각별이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차는 꼭 보고 싶다 했는데 마침 또 좋은 매물이 있더라고요. 바로 요건데요, 여러분. 다 마지막을 대막을 장식할, 딱 봐도 클래스가 달라요. 이 차가 SLS
SLS 에이엠지 육십삼.
육십삼 에이엠지요?
네, 실질적으로 벤츠에서 나오는 육십삼 라인 중에서는 실제 육천삼백 씨씨에 가까운 육천이백 씨씨가 이 차량이고요.
육천이백 씨씨요?
네, 육천이백 씨씨고 자연흡기. 네.
자연흡기, 그 유명하단 자연흡기.
기존에 현재 나와 있는 육십삼 라인 중에서 실제로 육천 씨씨가 넘어가는 차량은 없습니다.
없다고요?
네, 그게 실체이고요. 네, 보통 사천 씨씨 요 정도 됩니다. 왜냐면은 자연 규제나 소리 때문에 네, 네, 그래서 규제가 심해져서 이 차량이 거의 마지막.
네네. 너무 이제, 아. 소리가 얼마나 크면, 그럼 제가 한번 직접 한번 해봐도 되나요?
어, 그럼요.
아니, 소리가 얼마나 크면은 뭐, 아, 이거 뭐, 여기다 좀 올리겠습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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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죄송합니다. 여기는 되나요?
아, 거긴 돼요.
아, 여기 돼요? 아, 그래요?
네, 거긴 돼요.
아, 여기는 이렇게 걸어 놓을게요. 그럼 이렇게, 예, 걸어 놓을게요.
거기는 되고.
아, 뭐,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아, 아, 죄송, 감사합니다. 제가 그러면은, 예, 열겠습니다. 어, 키를 한번, 야, 키. 야, 근데 이거 너무 눈 높아지는 거 아니야? 결국 여기까지 왔다, 우리가. 이게 지금 얼마인지 알 수 있을까요?
지금 일억 중반.
일억 중반 차요? 와, 신차가 얼마예요?
신차가는 삼억대.
삼억이요? 집 한 채 값이네, 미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 문을, 이게 어떻게, 이, 어,
힘줘서 올리시면 됩니다. 끝까지.
밑딘. 와. 옆에도 열어도 되나요?
네, 그럼요.
와.
이 차는 창문을 내리지 말고 문을 열어놔야 돼요.
네. 아, 그쵸.
실질적으로 모르시는 분들이 이 차가 어떤 차인지 모르시는, 이 차는, 이 차는 실제 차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이 차가 명차라는 것만 알기 때문에.
와. 네.
네.
와. 한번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아우, 와. 어우, 어우, 야, 그냥 훅 들어와. 와. 이거 오픈카인가요? 왜 저 머리가 이렇게 보이지, 여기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타는데? 앞에서, 아유, 차가 안 가잖아. 안 가, 빨리 가! 이러면서 가라고 하면 되겠어, 이거. 어, 그죠? 예? 똑바로?
머리가 나오는데 밖으로.
어, 이러면 그라! 이러면서. 자, 한번 시동 걸어볼게요, 아무튼. 와! <laughs> 와! 밟아봐도 될게요? 와, 미, 미쳤다! 와! 와, 이거 차 내부도 대박이긴 한데, 와, 이 차는 그냥 끝나겠다. 타고 다니면은 소음 공연을 끝나겠다. <laughs> 아니, 진짜. 와, 문 좀 닫아볼게요. 제가 문 닫는 클래스. 문을, 손이 안 닿는 거 실화야? 근데 확실히 스포츠카, 슈퍼카는 다른 게 시야가 좁아요. 상당히 좁아서 내려볼게요, 한번. 내려볼게요, 한번. 어, 이게 문을, 문이 무거워. 와, 와, 슈퍼카 타기 어렵네. 와, 확실히 마지막 차 클래스가 다름이 없네요. 이 차를 돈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구매할 생각 있으세요?
무조건이죠. 왜냐면 국내에서도 거의 삼십 대 미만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가요?
예. 희소 가치가 있고 실제로 저희 나라에서는 잘 안 알려져 있지만 해외에서는 몇 억을 더 주고도 사가는 경우가 있어요.
와, 해외에서요?
네.
그러면 이 차를 제가 여기서 사서 몇 억에 팔면 되나, 해외?
만약에 연결고리가 있다면, 예, 예, 너와 나의 연결.
아, 연결고리가 있어야 되나요? 너와 나의 연결고리?
아, 예.
우리 안의 소리. <laughs> 아, 잘 봤습니다. 너무 잘 봤어요.
주신 거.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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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벽이 좀 있어갖고, 아, 죄송합니다. 야, 이렇게 우리 진짜 한정돼 있다는 벤츠까지 딱 보게 되는데, 사실상 이거는 그냥 보여주기 위함이지 살 수는 없다, 절대. 살라고 하면 내가 장기를 털어놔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어, 장기도 받나요?
뭐 일단은 건강검진 받으시고.
<laughs> 씨발 이거 실화야? 자, 이제 진짜 오늘 거짐 한 두 시간 정도를 고생해 주셨어요. 진짜 와. 아, 자꾸 이게 제 손에 왜 안 가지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아까 그 슈퍼카드 있는 거죠?
그렇죠.
일단 한 개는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어, 여기 있네요.
SLS 차키가 그쪽에 예.
벤츠 여기 있다. 그 이만 이게 이제 아, 아, 그래서 아무튼 이것까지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제 남은 차들도 좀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진짜 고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이만 이것 때문에 못 가고 계시는 것 같아. 자꾸 이거만 쳐다보고 계셔. 네.
저 잘려요.
아, 예. 네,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여태 우리 지금 비서실장님과 함께 했고요. 이제 여기서 보내드리고 저는 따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여러분, 제 차로 돌아왔네요. 헛된 꿈이었냐? 여러분이 추천하신 뭐 차들 많았지만은 다 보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이것저것 많이 봤어요. 베라크루즈, 그리고 뭐 소나타도 봤고요. 아, 람보르기니 우루스를 봤어. 그걸 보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 진짜 여러분들이 우루스를 봐야 돼. 나 우루스가 메이플 우루스만 알다가 람보르기니 우루스를 봤더니 그냥 무슨 차가 무슨 황소야, 황소. 아, 놀랬습니다. 뭐 아무쪼록 이렇게 이런저런 차를 좀 많이 봤는데요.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차를 신중하게 선택을 해서 제가 잘 탈 수 있고, 그리고 좀 어느 정도의 뭐 실용성 있게 보일 수 있는 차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차 영상 올라오면 그땐 구매 영상이겠죠? 많은 기대해 주시면서 이상 세글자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탑시다. 얼른 집에 가자. 아, 아, 이 승차감 싸보시는 거 보소. 저거 타면 안 됐어. 야, 우리가 뭔 차냐. 어, 우루스는 개뿔, 메이플 우루스 잡으러 갑시다, 여러분. Go go!